미드.
아, 오케이, 난 정글 갈게.
아, 바로 쌈리콥터! 딱 하는 거지. 쌈리콥터! 아. 안녕하세요, 행님들. <laughs>
아,
아, 아 우리 유튜브 개망할 것 같은데 어떡하냐.
뭐 열심히 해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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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수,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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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보자.
와, 아니 근데 이거 야, 숙련도가 <laughs> 존나 느낌 없어졌는데?
아니, 그러니까 숙련도 이거.
타워도 바뀌었네.
오! 오!
아, 그 오늘 그 왜?
오! 진짜네? 나 타워 바뀐 거 몰랐어.
어.
아니, 내가 보여줄게. 크랙 플레이.
음, 킹크랩?
<laughs> 와! 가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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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볼게.
좀 유튜버들이 많아가지고.
우와, 야, 딱 좋다!
오우.
아니! 아니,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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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야, 근데 상대 정글 나온다.
나이스! 풀, 풀.
야, 야, 징크, 징크스 온다, 징크스 온다.
오케이, 오케이, 쭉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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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가.
아, 어디까지 가!
와. 쟤들 쭉 빼네, 좀 미친.
아니, 나 혼자 세계 일주를 해버리네. Oh my god.
아, 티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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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모!
아, 오케이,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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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좀만 버텨!
어, 제발!
야! 안 돼! 안 돼!
제발! 으아! 나이스! 어, 안 돼!
김철수 가!
오!
<laughs> 일 kill nice!
나이스. 헤드.
Oh my god! 오호! 응, 아니야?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응, 아니야? 응, 아, 야! 야, 이걸 궁을 박아버리냐? 정신 나간 놈아. 야미야! 어!
나이스!
어! 아, 내 킬!
일 킬 정리.
아, 아, 내 킬! 이건, 아, 이건 아니지. 좋네, bottom 징크스. 아, 잠깐. 야, 야, 잠깐, 잠깐. 아.
왜?
으아! 아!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제발, 한 개만. 아.
다음 정글 차이.
음. 오! 들어가자! 제발, 룰루! 아, 어, 어, 아, 이게 안 되네.
What the f... 정글 차이. 아, 저, 아우, 미쳐버리겠네.
Oh baby baby 다 지나간 시간 우리가 함께한 추억. 아! 야미!
아, 야, 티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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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근데 뭐야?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나 이거 용, 용치에서 좀만 버텨봐, 좀만. 좀만 버텨봐, 좀만.
아!
까비. 오케이.
<laughs>
야무지고.
살 수 있냐?
살 수 있지.
어, 뭐야. 나, 나 죽는데? 궁 쓰면 내가 죽는데요? 오! 뭐야! 야, 제발!
잡나요?
야! 징크스 뭐야! 징크스 오도 좋았다.
아, 야무지노.
와, 징크스 오도 뭐냐?
요거지, 요거야.
오, 진짜. 근데, 아, 잠깐만. 나 강타가 없는데? 제발! 와! <laughs> 나이스!
뭐야? 갑자기 존나 빠르네.
아, 잠깐만. 아, 나이스!
아, 아우, 그래, 잡았으니까 뭐 이득이지.
<laughs>
요거 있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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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티모 보소. 야! 어!
오!
진짜 짜증난다!
에! 어, 팀이 너무 잘하네.
자, 가자! 더블 킬 가자, 더블 킬! 제발!
와, 룰루 쉴드, 씨. 어?
아니, 티모!
<laughs> 아.
아니, 티모 벌써 왜 이렇게 세? 이거 말이 돼? 티모 버프 먹었어?
아니, 사이드를 돌 수가 없는데 계속 돌라 하면 어쩌라는 거야. 아, 진짜 돌아버리겠다.
와,
아.
와! 야, 니 왜 이렇게 세? 응, 아니야! 죽어!
와우.